천 번을 불러봐도 내 눈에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지신 그 십자가, 모든 물과 피 나의 더러운 죄 씻으셨네. 나를 향한 그 사랑 생명을 내어주사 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심을 감사해. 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버리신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천 번을 불러봐도 내 눈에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지신 그 십자가, 모든 물과 피 나의 더러운 죄 씻으셨네. 나를 향한 그 사랑 생명을 내어주사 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심을 감사해. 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버리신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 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버리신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 할렐루야. 자, 우리 예수님께서 이 시간에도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 자, 우리 사도행전 10장입니다. 자, 사도행전 10장 우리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0장, 사도행전 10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2일차 10장 1절에서 8절까지입니다. 자, 우리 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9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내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두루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 아멘. 자, 나의 신앙을 돕는 우리 3대 0이라는 말씀으로 오늘 2일차 하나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나의 신앙생활, 나의 믿음 생활을 하나님께서는 불구경하듯이 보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나의 신앙생활을 돕기 위해서 나에게 무엇을 허락해 주셨냐면은 이 세 가지 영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3대 영을 통하여서 나의 신앙생활을 지금 돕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어떤 도움을 받거나 또 어떤 사람에게 어떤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나누어서 그 문제를 해결하게 됐을 때 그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는 사람한테 참 고맙듯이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믿음생활을 하면서 달려나갈 때 우리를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냐면은 도와주기를 원하십니다. 이 새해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은 혼자가 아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등 뒤에서 밀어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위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계신다는 것을 꼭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절대로 나 혼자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번거롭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꾸 구하고 도움을 요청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라고 이런 것에 대해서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바라면은 하나님이 귀찮아하지 않으실까? 하나님이 싫어하지 않으실까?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어떻게 생각하시냐면은 도움을 요청 안 하시면은 서운하게 생각하세요. 우리 성도님들, 우리 예수님을, 우리 하나님을 서운하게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저도 아주 부족하지만은 우리 성도님들이 자꾸 이제 기도 제목 있잖아요. 어쩔 때는 막 이렇게 주실 때도 있지만 안 주실 때도 있는데 기도 제목을 막 주시면은 오히려 더 그 기도 제목 붙잡고 힘이 나게 됩니다. 같이 기도하면서 저도 은혜를 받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혼자서, 나 혼자서 그냥 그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어떻게 하냐면은 내가 도와주겠다. 예수님 내가 책임져 주겠다. 그러니까 구하기만은 구하고 예수님께 바라고 그 예수님께 내 문제를 가져다 드리면은 그 예수님께서는 우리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준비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 문제를 어떻게 도와주시냐면은 우리의 병을, 우리의 병, 육신의 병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병의 문제를 치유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또 물질적인 문제를 우리 예수님께서는 해결해 주기를 원하십니다. 또 우리의 가정적이고 직장적이고 삶적이고 사회적인 문제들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해결해 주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런 것까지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시냐? 아닙니다. 예수님은 아주 이 성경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 생활하시면서 하늘 위에서 무엇을 주셨습니까? 만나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고기가 먹고 싶어 할 때는 메추라기 떼를 보내셔갖고 고기도 먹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이고 자세하고 섬세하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미국에 가면은 이 카네이션 밀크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연유 회사, 우유 관련된 회사인데 거기 그 부사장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 부사장이라는 그분이 굉장히 그 믿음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부사장 일을 하면서도 부사장 일을 하니까 굉장히 바빴잖아요. 많이 바쁘긴 했지만은 많은 시간은 아니더라도 틈틈이 계속 꾸준히 어떤 생활을 이어가서 갔냐면은 기도 생활을 이어서 갔습니다. 성도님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새해를 시작하면서 막 온전하게 내가 많은 시간을 내가 하나님과 교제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꾸준히 우리가 교제의 끈, 주님과의 교제의 끈을 놓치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사장님도 바쁜 그런 이 사업의 그런 생활을 하면서도 계속 예수님과 교제의 생활, 기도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근데 어느 날 자다가 이제 갑자기 자다가 깨었는데 그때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막 기도를 하는데 성령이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너가 지금 직장에 있는, 너 지금 그 회사에 있는 모든 달러를 전부 다 모아라. 전 세계 흩어져 있는 모든 달러를 다 모아갖고 그 달러를 이 마르크로 바꿔라. 예, 독일 화폐로 바꾸라는 거예요. 근데 생소하잖아요. 갑자기 달러를 잘 쓰고 있는데 갑자기 독일 화폐로 바꾸러 가니까 생소한데도 불구하고 이분은 기도 생활을 하시면서 자기가 기도 생활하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니까 하나님께서 뭔가 뜻이 있으시겠지. 그래갖고 다음날 회사 출근하자마자 그 달러를 뭘로 바꿨냐면은 이 마르크로, 독일 화폐로 다 이게 다 바꿨어요. 그때 회사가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부사장이 이 뭔가 머리가 돌았다, 뭔가 좀 이상하다 하면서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도 그거에 개의치 않고 자기 직급이 이제 부사장이니까 다 그걸 달러를 마르크로 전부 다 바꾼 겁니다. 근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10일 정도가 지나고 난 다음에 그 미국 달러가 그 화폐 가치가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화폐 가치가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마르크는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회사가, 이 카네이션 밀크라는 이 회사가 순식간에 많은 자산을 그 바꾼 그 계기를 통해서 많은 자산을 벌어들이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이 한 해를 살아나갈 때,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가 이 2023년도를 살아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의 삶 가운데 아주 작은 일까지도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냐? 도와주기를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물질적인 문제, 건강적인 문제, 우리의 삶의 문제, 우리 고민적인 문제까지도 우리 주님께서는 다 도와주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FBI가 조사를 했어요. 어떻게 당신은 열흘 전에 달러를 마르크로 다 바꿨느냐? 뭔가 이 정보를 입수한 게 아니냐? 그렇게 하면서 막 뭔가 사기에 연루된 것이 아닌가 하면서 조사를 했어요. 근데 그때 그 부사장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어떤 정보를 누구한테 받은 적도 없고, 한번 따라했습니다. 성령님이, 예, 성령님이 자기에게 알려주신 겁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 한 해를 살아가시면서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이 한 해를 살아가면서 내 힘으로만 내가 신앙생활하고 내 힘으로만 내 일을 하겠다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세 가지 영, 3대 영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그 3대 영의 도움을 받으면서 그 3대 영의 그 도움과 그리고 함께함을 받으면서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믿음생활하고 우리가 이 직장생활까지도 그 3대 영의 도움을 받으면서 살아가기를 우리 주님께서는 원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은 세 가지 영이 10장에 다 나와 있어요.
우리가 어떤 곳에서는 하나씩만 등장하거든요. 근데 10장에는 세 가지가 전부 이 종합 세트의 세 가지가 전부 싹 다 나왔습니다. 오늘 귀한 성도님들 2023년도 이 3대 0의 종합 세트의 그 도우심을 다 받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은 자, 10장에 어디 보면 뭐 3대 0이 나의 신앙을 돕는 3대 0이 어디 등장하냐면은 우리 10장 3절 한번 읽어봅시다. 10장 3절. 사도행전 10장 3절 시작. 하루는 제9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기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아멘. 여기서 보니까 고넬료야 하는데 고넬료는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로마의 군대 백부장을 말하는 겁니다. 근데 로마 군대 백부장인데 이 백부장에게 뭐가 나타났냐면은 하나님께서 로마 군대 백부장을 도와주시려고 누구를 보내셨냐면은 하나님의 사자 이렇게. 하나님의 사자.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자가 누구를 말하는 거냐면은 바로 천군 천사를 말하는 겁니다. 천군 천사. 그러니까 우리가 있잖아요. 지금 사도행전은 어느 시대입니까? 신약시대입니다. 신약시대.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은 천사는 구약에서만 활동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기회가 있으면은 이 예수님에게 임했던 천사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 제가 나중에 한번 말씀 나누고 싶은데 장난이 아닙니다. 어마어마한데, 근데 여기 있는 천사는 구약에서만 활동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신약 시대에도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셔서 우리의 신앙을 도우려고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자는 누굴 말하는 거냐면은 천사를 말하는 거예요. 더 구체적으로 보면 7절 한번 봅시다. 7절 시작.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아멘. 마침 말하던 무엇이? 천사가 있어요. 천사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고넬료가 이방인이고 로마 군인이었지만은 그가 하나님을 잘 믿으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를 외면치 않으시고 그의 신앙을 돕기 위해서 누구를 보내셨냐면은 천사, 하나님의 사자를 보냈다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시대에 2023년도에 하나님의 천군 천사의 그 사자의 도우심을 충만하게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3대 영인데 두 번째 영이 어떤 영이냐면 바로 성령이십니다. 성령께서 또 활동하세요. 자, 우리 성령은 어디 계시냐? 19절 한번 또 읽어봅시다. 19절. 자, 19절입니다. 19절 시작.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아멘. 첫 번째는 하나님의 사자였고 두 번째는 뭐였냐면은 성령이 나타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대 있잖아요. 하나님의 사자뿐만이 아니라 누구까지도 나의 신앙을 돕기를 원하시냐면은 성령께서도 우리의 신앙을 돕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오토바이를 타고 부산 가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은 KTX 슉 가는 아주 기차를 타고 빨리 가는 기차를 타고 가고 싶습니까? 당연히 기차를 타고 가고 싶겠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 많은 한국교회 성도들이 이 3대 영을 모르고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신앙생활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내 신앙을 도우려고 아주 친절하게 아주 섬세하게 세 가지 영을 준비하셔서 우리를 돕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기서도 성령이 나오지만 또 나옵니다. 자, 44절 시작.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아멘. 여기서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무엇이? 성령이 라고 하면서 그 성령이 고넬료의 집안에 임재했습니다. 이것이 두 번째 영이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영은 무엇이냐면은 또 44절 다시 읽어봅시다. 시작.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아멘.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라고 말씀했는데 여기서 말씀은 무엇이냐면 바로 또 하나의 영입니다.
아멘.
자, 우리가 하나님의 사자, 그리고 성령, 그리고 이 말씀. 근데 말씀이 어떻게 영이냐? 요한복음에 보니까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곧 영이요 생명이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곧 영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가까이 하면은 누구의 영과 연합이 되는 거냐면은 예수의 영과 연합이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천사, 하나님의 사자, 그 다음에 성령님, 그리고 세 번째 뭐냐면은 말씀의 영. 이 세 가지가 오늘 이 시대, 이 한 해 2023년도 살아가실 때 이 세 가지의 도우심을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너무나도 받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고 있잖아요. 우리가 세 가지 영이 있다는 것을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이 세 가지 영의 도우심을 우리가 충만하게 받기 위해서는 그냥 내가 이 도우심만 받으면 좋겠다 이렇게 마음만 가지면 안 되고 우리가 좀 더 적극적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자, 우리 사도행전 우리 4절에 오늘 읽었던 10장 4절의 역사가 일어나야 됩니다. 10장 4절. 자, 10장 4절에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우리 성도님들 2023년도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가 상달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근데 여기서 자세하게 보면 있잖아요. 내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됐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우리 다윗 청년도 있지만은 한 번 공부해서 이 기억납니까? 예, 잘 기억 안 나잖아요. 자꾸 어떻게 해요? 반복을 하고 또 자꾸 쳐다보고 또 여러 가지 공부할 때 그 책을 자꾸 접하고 해야지만 기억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등장하는 고넬료가 평상시에 기도를 한두 번 하고 끝난 사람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계속적으로 끊임없이 해나갔다는 거예요. 우리 어저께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게 뭐냐? 기선을 제압해야 된다. 영적 기선을 제압해야 된다고 말씀을 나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 기선을 제압해야지만이 마귀가 쉽게 달려들지 못합니다. 저는 여기 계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다 하나님께서 주신 영역이 다 있어요. 다 지금 하나님께서 주신 영적인 능력이 다 계십니다. 사실은 우리가 육신의 음식을 통해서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을 해결하는 것 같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지금 심령 가운데 그리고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영적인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영적인 기선을 가지고 이 새해를 우리가 출발하면은 하나님이 놀랍게 역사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기억하신 바가 되고 상달되었다는 이 말씀은 고넬료가 기도를 할 때 어떻게 기도했냐면은 꾸준하게 기도했다는 겁니다. 꾸준하게 계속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성도님들 이 한 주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 정말 이 한 주가 1년과 지금 1년의 값어치가 나가는 주간입니다. 우리가 얼마든지 쉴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여러 가지 휴식을 취할 수도 있지만은 이 저녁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여기 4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기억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첫 주에 내 자녀가 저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는구나. 이걸 하나님께서 아신다는 겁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이 세 가지 영, 이 3대 영의 도우심을 입으며 살기를 원합니다. 이 세 가지 영의 도우심을 우리가 입어서 올 한해 정말 우리가 12월 달 마무리할 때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놀라운 한번 간증을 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자, 우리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2일차 하나님 앞에 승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저희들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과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버지 은혜와 또 천사와 또 성령의 도우심으로 2023년도 한 해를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님들 정말 시간을 짜내서 주님의 동산에 올라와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기도 때문에 일이 어렵지 않게 해주시고 피곤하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더 강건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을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아버지 하나님 느껴집니다. 하나님 사랑을 부어주시고 믿음을 부어주시고 소망을 부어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님들 날마다 날마다 독수리처럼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 시간 귀한 아버지는 마음과 뜻과 시간과 물질을 드려 하나님께 나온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축복하여 주시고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병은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질 문제는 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찬양하시고 하나님 앞에 뜨겁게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주님 뜻대로 살기 원하여 이처럼 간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제 힘 부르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늘 찬송하게 하소서. 아버지, 아버지, 은혜 베푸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정 감사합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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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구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몸 바쳐 살렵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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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해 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명 감당케 하소서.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 이 한 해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3대영의 도우심을 받아서 이 한 해도 전진하며 달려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 같이 우리 주여 세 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